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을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누워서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 이전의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은 능력과 힘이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과 450명의 바알 선지자 앞에서 아주 당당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능력의 사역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렇게 강했던 엘리야가 오늘 본문에서는 새로운 적 이세벨 앞에서 위축된 모습이고 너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왜 이렇게 되었는가? 18장 19절에 보면 바알과 아세라를 따르는 사람이 850명인데 450명만 데리고 갈멜산으로 왔습니다. 그 말은 힘껏 모든 마음을 다 쏟아 사역을 했지만 아직도 400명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엘리야는 탈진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만하고 싶고 또다시 죽을 힘을 내서 싸울 생각을 하니 고생길이 훤하고 힘들게 느껴지기 시작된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렇게 허덕이다가 지쳐서 로뎀나무 아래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5절의 말씀처럼 천사를 보내어 어루어 만져주시고 먹게 하십니다. 위로를 선물해 주십니다. 탈진했던 엘리야는 기진맥진한 그 상태에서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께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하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기도도 잘 안 됩니다. 말씀도 잘 안 읽혀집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내 조상들에 비해서 못난 사람이니 이제 그만할 겁니다. 내 목숨도 가져가 주십시오. 저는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자기 자신을 아뢰었습니다.
로뎀나무의 의미는 내 자신을 내려놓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로뎀나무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드리는 그런 장소입니다. 하나님께 소리칠 힘조차 없을 때, 우리가 탈진하여 죽고 싶을 때 로뎀나무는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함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는 장소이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장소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처럼 힘든 것이 있으십니까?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정직하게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시켜 주시고 탈진하고 힘겨워할 때 엘리야를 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어루만져 주시고 잘 자고 잘 먹이시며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변함없고 한결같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나를 먹여주시고 쉬게 하시고 이끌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위로에 힘입어 다시 일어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